운동하라고 해서 한 게 아니라 살아보니 운동이 답이더라. 예전에는 운동이라는 말을 들으면 마치 남의 얘기 같았습니다. 그건 시간이 남는 사람들이나 몸이 좋은 사람들이나 혹은 건강 염려증이 있는 사람들이 하는 거라고 생각했죠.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니까. 매일 할 일이 있고 가족 챙기고 일하고 살기 바빠서 내 몸 하나 돌아볼 틈이 없었습니다. 어디 그뿐인가요? 운동할 시간을 내기보다 그 시간에 한숨 더 자는 게 더 낫다고 생각했고 힘든 하루 끝에 소파에 기대어 티비를 보는 게 내겐 최고의 휴식이었습니다. 그렇게 하루하루를 보내다 보니 운동은 늘 해야 하는 데에서 끝났고 다음에 내일부터 은퇴하면 계속 미루기만 했습니다. 그런데 세월이 흐르면서 몸이 점점 말을 안 듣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허리가 뻐근했고 계단을 오르면 무릎이 욱신거렸고 조금만 걸어도 숨이 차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피곤해서 그런 줄 알았어요. 며칠 푹 쉬면 괜찮아지겠지 싶었죠. 하지만 그건 단순한 피로가 아니라 노화라는 이름으로 다가온 변화의 신호였습니다. 그리고 그제야 알게 됐습니다. 운동은 누가 시켜서 억지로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살아남기 위해 반드시 해야 하는 것이라는 걸요. 병원에 다니며 치료를 받아도 약을 챙겨 먹어도 몸은 쉽게 회복되지 않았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조심스럽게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이 상태에선 약보다 운동이 더 중요합니다. 그 말을 듣고도 사실 처음엔 실감이 안 났습니다. 운동한다고 뭐가 달라지겠냐는 생각, 지금 와서 해봤자 늦은 건 아닐까 하는 걱정, 몸이 더 망가질까봐 두려운 마음. 하지만 더 이상 미룰 수 없었고 일단 한번 해보자는 생각으로 가까운 공원 산책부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십 분 걷는 것도 허리가 뻐근하고 숨이 찼지만 조금씩 아주 조금씩 달라졌습니다. 걸음을 걷다 보면 마음이 정리됐습니다. 몸을 움직이다 보면 머릿속이 맑아졌습니다. 밤에 푹 자게 되고 아침이 덜 무겁고 예전엔 힘들었던 일상들이 조금씩 가볍게 느껴졌습니다. 그제야 진심으로 깨달았습니다. 운동은 의무가 아니라 생존이었고 몸을 위한 일이 아니라 삶 전체를 바꾸는 선택이었다는 걸요. 누군가의 권유로 건강검진 결과를 보고 걱정하는 가족의 말에 어쩔 수 없이 시작한 운동이었지만 지금 돌아보면 그게 내 인생의 터닝 포인트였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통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운동은 절대 젊을 때만 하는 게 아니고 몸이 좋아서 하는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몸이 안 좋아졌기 때문에 더 늦기 전에 해야 하는 겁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제가 운동을 통해 몸과 마음에서 느낀 변화, 실제로 시니어분들께 추천할 수 있는 무리하지 않고도 효과를 보는 운동 루틴, 그리고 계속할 수 있는 운동 습관에 대해 차근차근 나눠보려 합니다. 혹시 지금도 나는 운동과 안 맞아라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이 이야기를 꼭 들어보세요. 운동은 우리 몸을 살리고 무너진 일상을 다시 세워주는 가장 현실적이고 효과적인 방법이니까요. 아프기 전에 미리 움직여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병원 신세를 지고 나서야 운동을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땐 이미 몸이 충분히 망가진 뒤입니다. 통증이 생긴 후의 운동은 회복을 위한 것이라면 건강할 때의 운동은 예방입니다. 움직이지 않으면 생각보다 빠르게 기능이 떨어지고 그 속도는 육십 대 이후부터 눈에 띄게 빨라집니다. 운동은 병을 치료하는 약이 아니라 병이 오지 않게 막아주는 방패입니다. 운동은 약보다 강력한 보약입니다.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같은 만성질환은 약만으로 완치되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매일 삼십 분 걷기만 해도 혈압이 내려가고 혈당이 안정되고 약 복용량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운동은 돈 들이지 않고 온몸을 이롭게 만드는 가장 실속 있는 건강 투자입니다. 내 몸의 균형은 내가 지켜야 합니다. 운동하지 않으면 가장 먼저 무너지는 건 균형 감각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근육량이 줄고 하체 근력이 약해지며 작은 충격에도 넘어지기 쉬워집니다. 넘어짐은 노년 건강의 가장 큰 적입니다. 골절, 입원, 심지어 장기 요양까지 이어질 수 있죠. 균형 잡힌 걸음, 바른 자세, 튼튼한 다리는 그 어떤 보험보다 소중합니다. 운동은 그 기초를 다지는 시작입니다. 마음이 무너질 때 몸이 지탱해줍니다. 몸이 약해지면 마음도 따라 무너집니다. 예전에는 쉽게 넘겼던 일도 기운이 없으면 더 예민하게 반응하게 됩니다. 반대로 몸이 움직이기 시작하면 우울감이 줄고 기분이 가벼워지고 무기력함이 덜해집니다. 마음 건강은 몸이 지탱해줄 때 더 안정됩니다. 걷기, 스트레칭, 가벼운 체조 같은 작은 실천이 정서 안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운동은 혼자 있는 시간을 건강한 시간으로 바꿔줍니다. 혼자 사는 시간이 늘어나고 사회적 모임도 줄어드는 시기, 고립되기 쉬운 노년기에 운동은 가장 확실한 일상 루틴이 되어줍니다. 같은 시간에 같은 장소를 걷고 익숙한 사람들과 인사 나누고 해가 뜨는 모습을 보며 하루를 여는 것. 운동은 혼자의 시간을 외롭지 않게 채워주는 루틴이자 하루의 구조를 잡아주는 도구가 됩니다. 작게 시작해도 달라집니다. 처음부터 큰 결심은 필요 없습니다.
아파트 단지를 한 바퀴 걷는 것부터 티비 보기 전에 팔 돌리기, 잠들기 전 다리 올려 스트레칭, 이런 사소한 움직임이 근육을 깨우고 혈액순환을 도우며 몸의 활력을 되찾는 첫걸음이 됩니다. 작게 시작하면 오래갑니다. 지금 앉아서도 할 수 있는 운동부터 생활 속에 스며들도록 만들어 보세요. 내 몸을 믿을 수 있어야 마음이 편해집니다. 혹시 어디 아프면 어떡하지? 계단 올라가다 넘어지면 어떡하지? 이런 불안은 대부분 내 몸에 대한 자신감 부족에서 옵니다. 운동은 몸의 반응을 느끼고 움직임에 익숙해지며 자신을 신뢰하게 만드는 시간입니다. 내 몸을 믿을 수 있어야 나의 일상도 평안해집니다. 운동은 살기 위해서가 아니라 살맛나게 해줍니다. 기운 없이 하루를 보내고 식욕도 없고 무기력하게 시간을 흘려보내는 삶은 단순히 오래 사는 것과는 다릅니다. 운동은 체력을 길러주고 식욕을 돋우고 잠을 잘 자게 해주고 삶의 리듬을 다시 살아나게 합니다. 사는 게 사는 것 같아진다는 말, 운동을 해본 사람은 압니다. 건강은 나를 위한 것이자 가족을 위한 선택입니다. 이 나이에 운동해서 뭐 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건강해야 가족에게 짐이 되지 않고 스스로 선택하고 결정하며 살 수 있습니다. 운동은 단지 체력 유지를 위한 것이 아니라 삶의 주도권을 지키는 행위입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칠십 세든 팔십 세든 지금 내 몸이 어디까지 좋아질 수 있는지는 해보지 않으면 모릅니다. 생각보다 내 몸은 유연하고 단단하고 충분히 회복력이 있습니다. 지금 시작하면 지금부터 바뀔 수 있습니다. 운동을 한다는 건 나를 지키는 일입니다. 살아보니 정말 그렇습니다. 운동은 누가 시켜서 억지로 하는 게 아니라 살다 보니 절로 손이 가게 되는 그야말로 삶의 해답이었습니다. 젊었을 땐 안 해도 괜찮았던 것들이 어느 순간부터는 하지 않으면 삶의 질이 뚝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예전에는 몰랐죠. 아침에 일어나 기지개를 켤 수 있는 게, 버스를 놓쳐도 달릴 수 있는 게, 잠들기 전까지 허리와 다리가 안 아픈 게 얼마나 큰 축복이었는지요. 하지만 지금은 압니다. 그 당연했던 순간들이 운동이라는 습관 위에 놓여 있었다는 걸요. 운동을 시작하고 나면 몸보다 먼저 바뀌는 건 마음입니다. 조금씩 몸이 유연해지고 숨이 깊어지고 밤에 푹 자고 아침에 덜 피곤해지기 시작하면서 무기력했던 마음에 다시 활기가 돌아옵니다. 살면서 내가 다시 움직일 수 있다는 경험은 단순히 체력을 되찾는 것이 아니라 삶의 자신감을 되찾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아직 할 수 있구나. 내 몸이 아직 이렇게 반응해 주는구나. 이렇게 스스로를 다시 믿게 됩니다. 무엇보다 좋은 건 운동은 평생 나를 배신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돈을 들이지 않아도, 특별한 장비가 없어도 누구나 지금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혼자여도, 조용히 해도, 밖에 나가지 않아도, 몸을 움직이는 것만으로도 내 삶은 서서히 다시 숨을 쉽니다. 처음엔 힘들 수 있습니다. 근육이 땡기고 숨이 차고 생각보다 몸이 말을 안 들어 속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일주일, 열흘, 한 달만 지나면 분명히 느낄 겁니다. 몸이 가벼워지고 마음이 정리되고 잠이 깊어지고 하루가 조금 더 밝아진다는 걸요. 그래서 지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운동은 더 늦기 전에 해야 할 선택이고 내가 살아있다는 걸 느끼게 해주는 가장 확실한 루틴입니다. 운동은 몸을 돌보는 행위이자 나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 태도이며 미래를 향한 예의이기도 합니다. 누구도 대신해 줄 수 없고 누가 하라고 해서 오래 지속될 수도 없습니다. 하지만 내가 나를 위해 결심하면 그 어떤 습관보다 강력한 힘을 가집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이 이제라도 시작해야겠다는 마음이 들었다면 그것이 바로 몸과 삶이 보내는 신호입니다. 지금 그 신호에 응답해 보세요. 조금씩 가볍게, 하지만 꾸준히 당신의 몸과 마음이 그 변화에 분명히 답해 줄 겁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옵니다.